또 딸기 따러 갈까?
지금도 엄청 맛있는데?
우와, 하윤이가 딸기 땄다.
강하윤, 엄마랑 일로 와봐. 엄마 찍어줄게.
<laughs> 이파리 따서 먹자, 하윤아. 앙, 맛있어. <laughs> 우와, 하윤이 딸기 좋아하네. <laughs> 이파리 떼고 먹어야지, 하윤아. 이파리 떼고. <laughs> 이파리 떼고. 초록색 이파리 떼고. 하윤이 따서 혼자 잘 먹고 있어요. <laughs> 앙 먹었어. 앙. <laughs>
저요? 한 개 먹었어. 먹어가지고.
이야, 딸기 땄다, 하윤이가. <laughs> 그것도 딸 거야, 하윤이가?
아니, 안 돼. 이거는 덜 익었어.
이건 덜 익었어. 이거 먼저 먹자.
가자, 이제.